남산에는 남산둘레길이 있고요. 한 8km 이상 되는 구간입니다. 남산에서 오솔길을 걷습니다. 2024년 3월 6일 2689일 걷기길 258번째 서울 남산둘레길 서울 걷기길 보면 다섯 번째 있고요. 일일만보 1778일, Daily 퍼즐 2368일. 서울 남산 둘레길입니다. 남산을 삥 둘러서 걷는 코스고요. 8.5km 거의 2시간 정도 걸리고요. 획득고도도 270 정도 됩니다. 국립극장 부근에서 시작해서 시계 방향으로 순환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. 남산에 있는 순환로는 큰 길을, 둘레길은 작은 길을 걷습니다. 예, 국립극장이죠. 여기가 이제 출발입니다. 이렇게 요런 길을 걷고요. 남산 둘레길. 예, 남산 야외식물원이죠. 예, 이 구간은 저도 처음 걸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버스가 다니는 길이라서 좀 익숙합니다. 백범광장 부근이고요. 예, 여기가 백범광장이죠. 호현당, 그래서 북측 순환로, 와룡묘도 잠깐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. 남산 둘레길, 봄소식, 예, 2024년 3월 6일입니다.